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기의 미주올입니다. 오늘은 다음 주 미국 증시 주요 일정, 실적 발표가 어떤 기업들이 일어나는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고요. FANG 관련해서 FNGU 기업들 다음 분기 실적과 내년, 내후년 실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페이스북, 아마존 순으로 보도록 하겠고요. 우선 지금 5월달 이제 돌입했는데 역사적으로 11월부터 4월까지 기간은 주식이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5월달에 지금 4월 마지막 거래일인 지난주 금요일 시장이 일제히 매도 우위를 보이면서 하락을 했고요. 지금 현재 인도 코로나 관련해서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강력한 어닝 시즌 보고서들이 줄줄이 나오고 있지만 시장은 전반적으로 시큰둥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이제 기업들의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4월 말까지 실적을 발표한 S&P 기업들 87%가 시장 전망치를 상회를 했고요. 수익 전망치는 46% 이상 상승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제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페이스북, 아마존 엄청난 실적을 보여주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투자주의는 참고로만 읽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5월 초에도 역시나 기업들의 실적 발표는 계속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5월달에 이제 어닝 스포트라이트에서 여러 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하는데 해당하는 기업들에 대해 제가 캡처를 한 화면이고요. 일단 제너럴 모터스를 비롯해 비아콤 CBS 등 다양한 대기업들이 실적을 내놓을 예정입니다. 비아콤 CBS의 경우 제가 며칠 전 영상으로 한번 다뤘었는데요. 저도 매수를 하였었고, 비아콤 CBS의 경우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 하락은 나오나 기업 실적 발표가 만약에 좋게 된다면 당연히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전에 비랑 사태를 토대로 비아콤 CBS와 디스커버리 INC 관련해서 영상을 올려드렸으니 제 영상에 참조를 부탁드리고요. 특히 백신 제조업체인 화이자, 모더나가 분기 실적을 발표하고요. 부킹홀딩스, 힐튼 월드와이드, 메리어트 바캉스, 시저스 엔터테인먼트 등 주요 여행주들도 실적을 내놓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관심 가질 만한 게 이제 화이자가 있습니다. 화이자, 듀폰, T 모바일 US가 있는데 5월 지금 4일에 실적 발표를 하고요. 지금 화이자 공동 백신 개발한 화이자 백신 바이오엔테크라는 기업이 더 각광을 받고 있는데 현재 1개월 상승률이 90% 이상에 달하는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고 현재 5일 동안에도 약 15% 이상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이자보다는 바이오엔테크, 저도 이전에 매수 매도를 한 적이 있지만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엄청난 실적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5월 첫 번째 금요일에 나올 4월 고용 보고서는 시장이 특히 주목하는 데이터입니다. 시장은 3월 91만 6천 개를 기록했던 새 일자리가 4월에는 100만 개를 넘길 수 있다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다우존스 설문조사에 따르면 시장 전문가들이 컨센서스를 97만 8천 명 수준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또한 실업률이 굉장히 중요한데 실업률 6%에서 5.8%로 지금 떨어질 것으로 전망을 했고요. 지금 현재 Fed에서 이제 금리를 올리지 않는다, 테이퍼링을 하지 않는다 계속 얘기를 하고 있지만 시장은 계속 의심을 하고 10년물 국채 금리도 계속 상승이 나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현재 그리고 이제 미국 전문가들이 5월에는 숨고르기 장세가 돌입이 되거나 약간의 조정 장세가 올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주의 깊게 보셔야 할 것 같고요. 지금 5월에는 이제 아무래도 제가 이전에도 영상을 올리면서 SQQQ도 10% 정도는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있지 않나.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이제 SQQQ 저도 이제 미국 주식은 꾸준히 우상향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QQQ나 TQQQ를 사야 되지만 워낙 지금 11월부터 4월까지 계속 상승을 해왔고 지금 S&P 500 지수나 나스닥 지수도 지난 한 달 동안 5.2%와 5.4% 상승이 나왔고 다우 지수도 2.7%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예를 들어 나스닥이 한 3%, 4%, 5%만 빠져도 SQQQ의 경우 10% 정도 이제 수익을 벌 수 있는 구간이 있다고 여러분들에게 이전 사례를 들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너럴 모터스 여기 보시면은 5월 5일에 실적 발표이고요. 비아콤 CBS 5월 7일에 실적 발표입니다. 또 한 가지 이제 스퀘어도 이제 5월 6일 실적 발표인데 비아콤 CBS도 5월 6일 실적 발표이고요. 스퀘어 실적 굉장히 중요하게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스퀘어 관련해서도 제 구독자분께서 관련 기업에 대한 영상을 요청하셔서 지난번에 이제 쇼피파이 한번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었는데 스퀘어도 관련해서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5월 7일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 가질 만한 게 AMC 관련해서 AMC 네트워크 관련해서 이제 어닝 콜이 있고요. 니콜라도 지금 어닝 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AMC 네트워크 관련해서는 이제 공매도 비율이 20%가 넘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니콜라도 지금 최근에 하락이 많이 나왔지만 earning call conference에 앞으로의 전략과 timetable 그리고 파트너십에 대해서 더 발전된 information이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이 earning conference에 만약 이런 strategy, timetable, 파트너십 관련해서 새로운 정보가 있거나 좀 더 진전된 상황이 나온다면 주식은 더 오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페이스북, 아마존에 대한 실적, 다음 분기 실적을 볼 예정이고요. 만약 앞서서 얘기했듯이 5월달에 조정이 온다, 숨고르기 장세에 돌입을 한다. 그리고 이제 하반기에 만약 테이퍼링 언급이 나오면서, 왜냐면 고용 지표들 막 각종 지표들이 미국이 현재 좋기 때문에 만약에 각종 지표들이 이제 좋게 나와서 어쩔 수 없이 10년물 국채금리가 오르고 나스닥이 하락이 나오고 테이퍼링 언급이 나오면서 만약 주가가 빠지게 된다면 이런 구글, 뭐 애플, 페이스북, 아마존 이런 기업들은 당연히 buy the dip 찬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한 이 실적 발표일 전에는 눈여겨봐야 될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예상치를 한번 공개를 하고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글치 1년 연단위 revenue 매출로만 보았을 때 엄청나게 성장하는 모습이고요. 대략 작년이 182.53 billion, 올해가 236 billion, 그 다음 2022년 한 번 더 성장을 이뤄서 273 billion에 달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buy the dip 찬스라고 보고 있고요. 구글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 그렇게 구글보다는 크게 성장하지는 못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2020년 143 billion 매출 기준입니다. 2021년 166 billion, 2022년 184 billion revenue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분기 실적은 이제 약간의 2분기, 4분기에는 이제 증가를 할 수 있으나 2022년 1분기에는 하락이 나온다고 하여서 그렇게 당장의 매수 buy the dip 찬스는 아니지 않나. 개인적으로 구글보다는 이제 애플이 더 좋아 보이고요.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보다는 지금 현재 구글이 더 좋아 보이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 이런 빅테크 기업들은 실적이 어떻게 반영이 돼서 나오고 그로스 성장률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크게 주가의 방향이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일단 애플을 보시면 2021년 353 billion, 2020년 대비 엄청난 성장, 약 80 billion의 매출이 성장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2022년에는 큰 성장은 일어나지 않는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애플 주식 같은 경우 지금 애플카가 뭐 2021년이든 2022년에든 구체화되기 시작하고 현재로는 이제 루머 단계에 있지만 애플카가 본격적으로 나오는 단계에 돌입을 하게 된다면 애플카 아마 전기차 시장에서 굉장히 많은 점유율을 차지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애플카 나오기만 한다면 이 애플 주식 큰 폭등이 한번 일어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한번 주식 분할을 할 때가 되었는데 언제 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페이스북 이번에 실적 발표를 하면서 6%대 상승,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 역시나 실적 발표 전에 페이스북을 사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실적 발표가 굉장히 좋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분기 실적으로 보았을 때는 큰 상승률은 없어 보이지만 연간 실적으로 보았을 때 2020년 85.97 billion에서 2021년 115.53 billion, 2022년 136.18 billion. 지속적으로 2016년부터 보았을 때 엄청난 성장세를 이뤄낸 것으로 보고 있고요. 진짜 대단한 기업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또한 마찬가지죠. 2016년부터 보았을 때 지속적으로 매출이 계속 늘어나는 모습이고요. 2020년 386 billion, 2021년 예상치 489 billion, 대략 한 100 billion에 달하는 금액이 매출로 성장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2022년 또 성장이 일어나 100 billion 가까운 성장이 일어나 574.45 billion에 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분기로만 보았을 때는 크게 성장하지 않아 보이나 연단위 estimate로 보았을 때 엄청나게 성장을 이뤄낼 것으로 보고요. 앞서 얘기했듯이 FNGU나 FANG 관련 주식들 당연히 이제 증시가 조정이 나오거나 이제 지수가 좀 하락이 나온다 이러면 buy the dip 찬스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이제 구독자분께서도 이제 SOXL이나 FNGU 관련 기업들에 대한 실적 문의가 있어서 제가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SOXL 관련 기업들 실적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꾸준히 시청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미주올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꼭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매주 주말에는 이번 주에 있을 미국 증시 주요 일정으로 여러분들에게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 감사드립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